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지혜TV입니다. 一二三，大家好，李智慧电视。
李智慧电视。
<laughs> 저희가 지금 중국에 왔는데요. <laughs> 아니요.
중국 바로 옆에 뭐가 있죠?
바로 러시아가 있죠.
러시아가 있죠?
사실은 중국이 아니고요, 한국이에요. <laughs> 지금 함께 보시죠. 영상 시작. 야, 봐봐, 완전 중국 같다. 그냥 봐봐, 일로 와봐. 자, 저희가 갈 곳은 울보님이 가지튀김 먹고 싶다고 찾은 곳이죠. 과연 얼마나 맛있을지 먹어볼게요. <laughs> 먹어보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선생님, 저희 주문할게요. 가지 완자 하나랑 마라탕 하나랑 양꼬치 5개. 네네. 그리고 소주 하나 주세요.
마라탕, 소주 뭐 드릴까요? 진로.
질러주세요. 네.
진로 많이 마시대. 네.
네. 병이 예뻐서. <laughs> 그리고 맛있어요.
덜 써요. 병도 이쁘더라고.
맞아요, 맞아요. 사진 찍으면 또 예쁘게 잘 나와요. <laughs> 마라탕. 이거 한번 뒤집거려봐. 맛있어 보이게. 오, 장난 아니네. 내 속 뒤집듯이 뒤집네.
중국 당면도 있어요?
좋습니다. 내 favorite. 여러분, 중국 갈 필요가 없습니다. 중국을 왜 가니?
여기가 중국인걸.
<laughs> 여기가 중국인걸. 지금까지 부산에서 먹었던 마라탕은 다 가짜였습니다, 여러분.
어? 이때까지 먹었던 마라탕 섭섭하셨어.
날 만족시키지 못했잖아. 가지 완자 이렇게 찍어서. 그래, 이거지. 거의 가짜라니까.
완벽한.
건강하죠. 이거 장도 이런 장이에요.
뜨겁다.
고추는 뭐야? 고추기름 장. <laughs> 약간 이게 가지에 육즙이 있다고 할까?
고기 육즙이랑.
그래서 육즙이.
채즙.
채즙과 육즙이 <laughs> 어우러진. 그치, 그치, 그치. 그치, 그치, 그치. 아이고, 잘한다. <laughs> 나 이 목이버섯 좋아하는데.
아, 진짜 아니야. 난 안 좋아하는데.
오케이. 다행이네.
오, 찰떡궁합이네.
찰떡궁합이네.
나 중국 당면 안 좋아하지?
나 좋아하지? 니 오이 안 좋아하지? 나 좋아하지? 용호동 울보가 중국 당면 안 좋아해서 너무너무 좋아요. 다 제 거예요. 당면 안 좋아하시는 분들 콜 받습니다. <laughs> 아니다. 좋아하시는 분들이랑 가면 좋겠다. 추가할 수 있잖아. 自我介绍안 하나? 自我介绍一下。
大家好，我是永호동爱哭鬼。
<laughs> 你喜欢茄子吗？
我不喜欢茄子，喜欢加茄子。
羊肉串啊，不是我的。啊，먹는다, 먹는다, 먹는다, 먹는다. <laughs> 羊肉串快要来。 자고로 양로찬이라 함은 요거를 찍어줘야.
그렇죠.
거의 약간 소고기 같은 느낌의 양고기예요. 꿔바로우. 이 윤기 자루를 보소.
자, 이렇게 저희의 차이나타운 첫 입성기 마쳤고요. 다음 영상에 만나요.
끝!
끝!